서울 동부의 성장 거점 도시 동대문구를 소개합니다. 아름다운 수변과 역사의 숨결이 공존하며 전통과 최첨단 현대의 문화가 존재하는 이곳은 일찍부터 청량리 지역, 서울 약령시, 경동시장, 청과물시장을 중심으로 구도심 생활기능을 수행하는 서울 동부, 교통, 문화, 유통의 중심지였는데요. 최근 다양한 개발 호재와 풍부한 인프라의 확충으로 투자가 더욱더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이곳 동대문구에서도 다양한 규제를 피할 수 있는 입주가 빠른 재개발 지역, 지금부터 만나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투미TV 부동산 요정 아나운서 김수연입니다. 오늘은 동대문구에서 5년 내에 입주가 가능할 만한 지역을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곳은 동대문구 중에서도 대장이 될 만한 지역 청량리역 앞입니다. 최근에 많은 관심을 받았던 효성 해링턴, 엘스카이 65, 한양 수자인 등 주상복합이 작년에 일반 분양을 마치고 현재 착공 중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동대문구에서 신축 가능할 만한 지역, 아파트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이곳은 동대문구에서 가장 핫한 지역인 청량리 7구역입니다. 지금 제 옆에는 투미TV의 투자사이다 최승미 실장님이 나와 계십니다. 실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투자컨설팅 투자사이다 최승미 실장입니다. 네, 오늘 먼저 아나운서님께 사이다 준비했어요.
이 엄동설안에 웬 사이다예요, 실장님?
제가 투미투비에서 투자 사이다로 나오고 있잖아요. 사이다만큼 뻥 뚫린 정보를 아나운서님께 제공해드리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드세요.
네, 최승미 실장님과 사이다처럼 속이 뻥 뚫리는 부동산 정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장님 그럼 이 7구역에 대해서 간단한 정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청량리가 굉장히 호재가 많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시고 계시겠지만 7구역 같은 경우는 속도가 빨라서 지금 현재 관리처분 인가가 접수되어 있고요. 입주가 빨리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실거주를 기다리시는 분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구역으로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즘 신축 아파트를 많이들 찾는데요. 이렇게 입주가 빠르다고 하니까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7구역에 대해서 또 다른 장점은 없을까요?
네, 장점은 너무너무 많은데요. 그중에서도 홍문공원을 끼고 있어서 이 산책로가 너무 잘 되어 있고 이 구역에는 초중고가 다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학군도 빠지지 않고요.
홍릉공원 뒤쪽으로는 홍릉 바이오 산업이 진행되고 있고요. 옆쪽으로 또 동북선이 착공되고 있어서 많은 것들을 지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은 구역입니다. 먼저 청량리 역을 중심으로 청량리 8구역, 제기 4구역 이쪽에서 제일 가까운 구역이고요. 그다음에 속도가 가장 빠른 청량리 7구역, 그다음에 제기 4구역이 있고요. 청량리 6구역 같은 경우는 세대수가 가장 많아서 많은 분들이 선호를 하시고 각 구역들마다 이제 장단점이 다 있기 때문에 비교해 보시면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동대문구에 위치한 한국외국어대학교입니다. 먼저 이문휘경뉴타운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문휘경뉴타운 같은 경우는요, 무려 13,000세대의 매머드급 단지가 이제 형성될 예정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또 청량리 재개발과 더불어서 동부권의 대대적인 변화를 주도할 것으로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문휘경뉴타운 현재 각 구역별 진행 상황은 어떻게 되고 있나요?
네, 이문 1구역 같은 경우가 3,000세대가 들어올 예정인데요. 삼성 래미안이 들어올 예정으로 지금 이주가 98% 정도 진행됐고요. 이문 3구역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이주가 99%까지 진행됐는데 현대건설과 GS 컨소시엄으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이문 4구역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조합설립 인가를 지나서 사업 시행 인가를 기다리고 있고, 마지막으로 휘경 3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이주가 시작되었는데요. 이제 전반적으로 다 지금 빠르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매머드급 단지가 빨리 완성되길 기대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문휘경 뉴타운의 장점과 투자해야 하는 이유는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
네, 이문 휘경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려 13,000세대의 큰 단지가 들어서는 만큼 그만큼의 프리미엄이 형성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또한 청량리의 교통호재를 그대로 받을 수 있고요. 또 이제 편의시설과 학군들이 모두 두루두루 갖춘 지역으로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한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동부간선도로의 지하와 그다음에 중랑천의 이제 공원화가 이제 된다면 주민들의 삶과 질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것으로 기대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답십리 17구역이 조금 생소한 지명인데요. 시청자분들도 잘 모르실 것 같아요. 답십리 17구역 어디에 위치해 있나요?
답십리 17구역 같은 경우는 답십리역에서 도보로 10분 내에 위치한 곳이고요. 답십리 현대시장에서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답십리 17구역의 장점과 투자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답십리 17구역 같은 경우는요, 빠른 속도와 그다음에 프리미엄이 굉장히 저렴한 게 장점인데요. 그래서 동대문구에서는 가장 숨은 진주 같은 곳입니다. 용답동의 프리미엄의 수준의 절반 정도의 수준이기 때문에 right now, 지금 바로 관심 가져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빠른 진행과 저렴한 프리미엄의 답십리 17구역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답십리 17구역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답십리 17구역 같은 경우는 속도가 빠른 게 장점이지만 조합원들에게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하나, 70%의 이주비 대출이 나온다는 건데요. 이 또한 정말 조합원들에게는 정말 큰 혜택이 아닐까 싶어요. 네, 작년에 입주한 답십리 파크자이가 있는데요. 답십리 파크자이가 시세 형성을 굉장히 잘해주었기 때문에 이 답십리 17구역이 입주할 때쯤 되면은 시세 형성은 자연스럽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또한 이쪽이 굉장히 빠른 속도인데 불구하고 3억대로 지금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저렴한 물건을 잡으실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자분들이 용두 6구역 잘 모르실 것 같은데요. 어디에 위치한 구역인가요?
네, 신설동역과 제기동역 그 중간에 위치하고 있고요. 도보로 5분 안에 올 수 있기 때문에 초역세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2호선역으로 이용하실 것 같으면 강남으로 이제 접근성이 아주 용이하게 되어 있어서 더 좋을 것 같고요. 또 삼성래미안으로 이제 지어질 예정인데요. 일반 분양이 임박해 있는 만큼 투자 가치가 아주 높은 지역입니다.
그렇다면 용두 6구역의 장점과 이곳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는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
네, 용두 6구역 같은 경우는 총 세대수가 1000세대, 그다음에 조합원 수가 376세대로 일반 분양이 굉장히 많은 지역이라서 사업성이 아주 높은 지역입니다. 또한 초중고가 이쪽 근처에 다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학군까지 두루 갖춘 지역으로 투자 가치가 아주 높은 지역이니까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자분들의 용두 5구역과 6구역을 많이들 비교하시는데요. 어떻게 비교하면 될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용두 5구역 같은 경우는 일반 분양이 이미 끝났기 때문에 분양가 상한제라던가 많은 분들을 피할 수 있고요. 또한 옆에 바로 왕십리 뉴타운의 텐즈힐이 있기 때문에 시세 형성이 아주 잘 되어 있는 만큼 앞으로 입주했을 때 시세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용두 6구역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교통과 학군 같은 게 두루 갖춰져 있어서 용두 5구역과 6구역을 비교해서 투자해 보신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빠른 입주의 용두 5구역과 편리한 교통의 용두 6구역으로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시청자분들께서 본인에게 맞는 곳들을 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동대문구에서 입주가 빠른 구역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입주가 빠른 만큼 다양한 규제들을 피할 수 있고 각종 호재가 넘쳐나는 이곳 신축 아파트인 만큼 실거주를 바라시는 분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을 것 같습니다. 시청자분께 사이다 같은 투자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미TV 부동산 요정 아나운서 김수연이었습니다.